빵떡빵떡 구사. 아무리 우리 빵빵한 사오 거유 캐릭터가 부러웠어도 구사 너마저 저탱이 주작을 하면 어떡하니? 갑자기 가능할 것 같으면 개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7월 7일 월요일이죠. 77데이, 바로 찌찌데이입니다. 이번 주에 소전렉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섭 소식부터. 첫번째, 소녀전선2 모두가 기다리던 스프링필드와 페리 픽업이 시작이 됐죠. 뭐 여러가지 논란도 있었고 뭐 동시 픽업이라 다들 기분이 많이 좋지 않으시겠죠? 저도 가차를 개같이 조졌기 때문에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또 춘전이 좋아하시는 분들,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뽑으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또 한섭 소식입니다. 우리 우중이, 아니 잉여 파편 빼돌리는 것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서클 보상에 새로운 걸 또 추가를 해놨어요. 성장 데이터 랜덤 박스가 지금 보상으로 지급이 되고 있어요. 한국 서버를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처음 보는 걸 텐데 이건 뭐냐? 리몰딩 패턴 강화 시스템에 사용되는 성장 데이터를 주는 이제 소비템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템을 사용해서 성장 데이터를 받아도 문제는 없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받아두신 상자는 지금 까나 나중에 까나 상관은 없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언제 수정될지는 모르지만은 또 한 가지 찐빠가 더 있어요. 갈림길 보스 아시죠 여러분들? 갈림길 보스에서 원래는 저력 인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버그 때문에 저력 인형 사용이 가능하니까 아, 되는구나. <laughs> 와, 이거 뭐야. 아무튼 이렇게 우중이가 또 찐빠를 하나 냈고요. 일본 소전 소식입니다. 라디오 오사카에서 저번주 토요일부터 자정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일본 식기깡 남자 성우와 그리고 클루카이 성우 이렇게 두 분이 진행을 했고요. 일본 라디오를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일본 기고 엑스포에 열렸던 팝업샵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티셔츠라던가 도넛 패키지라던가 이것저것 팔았는데요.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정말 감사하게도 이거를 보내주셨어요. 그로자 엽서고요. 그 다음에 음란유희의 이름 태그, 그리고 이게 명명이잖아요. 요 상자 안에 이제 도너츠가 들어있고 그리고 캔 배지가 하나 들어있는 그런 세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제가 사진을 개같이 못 찍어가지고 맛있어요. 이거 <laughs> 명명이의 맛, 수오미의 진한 맛이 들어있는 그런 도너츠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패키지 안에 이렇게 랜덤 캔 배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까면은 뭐가 나왔냐, 잠탱이 캔 배지가 나왔다. 완전 귀여운 잠탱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것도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제가 아까워서 까질 못했어. 여기 보시면 있죠 님들. 그림에 여기 패러디어스 티셔츠 보세요. 이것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제가 뜯지 못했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뜯어도 괜찮잖아. 근데 이거 뜯으면 먼지 묻는다고. 그래서 아까워서 지금 못 뜯었고요. 아무튼 보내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 글로벌 월드 클래스로 노는 킹갓 전선2입니다. 소녀전선2 LA 엑스포 공식 사진이 몇 장 올라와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미국에 사는 만큼 서양 코스분들 멋있는 사진들 보여주고 있고요. 춘전이, 마키아토, 센타오레시, 샤크린 사진 아주 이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방송에서 봤던 이 빵 같은 거 나눠준다고 하고 많은 또 식기관들이 모여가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다음으로 이제 중국 서버 소식입니다. 중국 서버 7월 1일 방송 라이브로 저와 함께 보신 분들은 대략적인 내용은 알고 계시겠지만 정리된 내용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 대형 이벤트 이름은 코르포산트라고 하고요. 전반부 7월 8일, 후반부 7월 27일 시작해서 이벤트는 8월 19일에 끝납니다. PV를 먼저 보여줬는데요. 우리의 마일로가 등장을 하고요. 완전 무서운 마일로가 등장하는데 약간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소녀전선 1에서는 개조받고 나서 이 머리 닦는 게 사라졌는데 다시 머리 닦는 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빵떡한 빵떡빵떡 구사가 잠깐 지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번 근들감입니다. 저희 추측인데 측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하얀색 기갑이 있어요. 머리 쪽에 등 쪽에 거대한 포가 하나 달려있고 이족 보행 병기인 것 같아요. 떠오르는 소녀전선 1의 유명한 몹이 있죠. 자, 도젤 펠트너입니다. 이번 이벤트가 리벨리온 소대의 이야기가 될 것 같고 그동안 페러데우스를 추적하고 있었다라는 암시가 있었거든요. 뭔가 도젤 펠트너 마크2가 이번 스토리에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이것 때문에 마일로가 건담 타고 나온 게 아닐까? 뭐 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있는 이 귀여운 친구, 솔직히 얘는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귀여워서 넣었고요. 일단은 아마도 생긴 게 사악하게 생겼어요. 머리 색깔이 하늘색이에요. 그리고 적이다? 그러면 떠오르는 친구가 있죠. 원일점 때 보스로 등장했던 우리 블루스피어. 블루스피어의 뭐 다른 모습이거나 아니면은 이 친구가 뭔가 블루스피어의 자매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마일로와 근접전으로 붙는 정신이 나갔죠. 마일로 허벅지에 눌리면 바로 즉사인데 겁도 없이 덤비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 특징을 보면은 얼굴 이마 정중앙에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뭔가 포인트를 줬어요. 문신처럼. 그리고 사용하는 무기는 길쭉한 약간 레이피어 같은 무기를 사용합니다. 떠오르는 게 있다면은 저는 이게 떠올랐어요. 킹녀전선 1에서 페러데우스의 니토들이 근접 무기를 사용하는 친구들이 많았죠. 게다가 특징 중에 하나, 빨간색으로 얼굴에다가 포인트를 주는 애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약간 문신 비스무리하게. 이 친구도 이런 빨간색으로 이마에 포인트를 준 것이라던가 근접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라던가 봤을 때 아마도 페러데우스와 관련한 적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러스트의 가운데에 있는 것은 누가 봐도 우리의 띠우따이 헬레나죠. 헬레나에 대한 떡밥이 많이 풀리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벌써부터 설레요. 우리 딥 다크한 킹갓 전선 스토리를 소녀전선2에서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토끼야 마지막에 등장한 장면은 끼깡이 소녀전선 1 그리폰 복장을 입고 있고요. 양 옆에 블랙 헬레나들이 지휘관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지휘관의 회상인지 아니면은 소녀전선 1과 소녀전선 2 사이를 이어주는 떡밥이 공개가 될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20만 개 이상의 줄거리 텍스트, 매우 긴 CG cutscene 세 부분으로 구성된 플롯 업데이트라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아주 아주 특이하게 소녀전선 2가 나온 이후로 최초입니다. 상중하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고요. 그래서 분량이 아주 많다. 게다가 우리가 원했던 전용 테마곡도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녀전선 1에서는 대형 이벤트가 끝날 때마다 감동이 넘치는 그런 엔딩곡들을 들려줬거든요. 과연 이번 이벤트는 어떤 노래를 들려줄지 기대를 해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신규 캐릭터 소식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자, 엘바입니다. 안구사. 사용하는 무기는 AR이고요. 빙결 서포터. 7월 8일 대형 이벤트 시작과 함께 픽업 예정입니다. 빵떡빵떡해서 아주 귀엽죠. 바틸다 기관총을 사용하고요. 물리 속성입니다. 서포터고요. 바틸다는 이벤트를 통해 배포를 합니다. 현재 한국 서버에서 페이를 받을 수 있는 것처럼요. 그리고 서클 상점 구매를 통해서 조각작 그리고 전용 무기 획득이 가능합니다. 파파샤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틸다 저택이가 아주 실하죠. 유리섬의 방랑자에서 바틸다가 비호감이었는데 갑자기 가능할 것 같으면 개추. 자, 그 다음으로 마일로입니다. 마일로의 소녀전선2 이름은 보이 마스티나랍니다. AR이고요. 물리속성에 클래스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은 아마도 우중이가 근들갑을 떨어 제끼는 걸 봤을 때는 센티넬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7월 29일 픽업 시작하고요. 출시 예정인 스킨들 엄청납니다. 센타우리시 스킨 7월 8일 출시 예정이고요. 엄청 이쁘죠? 이 스킨의 기본 가격은 880 크레딧입니다. 우중아, 근데 스킨을 이렇게 여러 개 내는데 우리 쌀먹 안 되겠니? 라는 우리의 마음을 알아차리긴 했는데 우중이가 좀 잘못 알아차렸어요. 문제가 뭐냐, 할인을 해주는데 조건이 붙어요. 뭐냐, 친구 초대를 할 때마다 할인이 되고요. 확정은 아닙니다. 최소 가격 10크레딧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우리 소뽕이들한테 친구가 어딨어? <laughs> 이 미친 우중이 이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 쌍욕을 또 먹으려고 작정을 했고요. 쭈화 라이더 스킨입니다. 예전 추화 출시 때 나온 컨셉을 모델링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쭈화가 평소에는 이 자켓을 허리춤에 묶고 있죠. 그 자켓을 입은 모습을 모델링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업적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나는 추화의 스킨을 하루라도 빨리 입혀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업적 포인트 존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전1 할배들은 벌써 지금 주지가 가라앉질 않죠. 소전1에서는 이 잠입 임무를 수행할 때 안구사가 안티아라는 이름으로 이런 옷을 입었었고요. 7월 29일 마일로의 정장 스킨도 출시 예정입니다. 그래서 엘바의 정장 스킨은 스킨 이름이 안티아고요. 보이마스티나의 정장 스킨은 에르빈입니다. 한 가지 다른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은 우리 안구사 잘 보시면은 소전 1 때 모습이거든요. 다음에 안구사 모델링을 보겠습니다. 이거 주작했죠? 안구사야. 아무리 우리 빵빵한 사오 거유 캐릭터가 부러웠어도 구사 너마저 저탱이 주작을 하면 어떡하니? 그죠? 가슴이 많이 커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퀴디온 이 깨말못의 근들감 뇌피셜입니다. 하지만 신빙성이 있어요. 자, 들어보세요. 자, 안구사와 마일로 자동차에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가운데가 비어있어요. 합쳐보면은 무언가가 들어갈 수 있는 조각이 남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누가 봐도 마일리가 여기 딱 있으면은 완전체가 되겠죠? 아니, 이거 하나 가지고 근들감을 떤 거야? 퀴디온 이 사기꾼 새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가 더 있어요. 상중하로 나뉜 이번 이벤트의 아이콘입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안광을 내뿜는 늑대가 있어요. 마지막에 이 아이콘을 보면 떠오르는 게 있죠. 두 눈을 부릅뜨고 안광이 뿜어져 나온 거는 바로 마일리의 트레이드 마크죠. 소전 원때의 마일리 모습들을 봅시다. 이렇게 눈을 뜨면은 눈에서 번쩍 빛이 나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에서 마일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간접적으로라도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스킨이야. 스킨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쭈화의 간호사 스킨 7월 8일 출시가 되고요. 커스텀 파츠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젖소 추화, 서큐버스 추화, 간호사 추화 세 가지 모습으로 300% 즐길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모션, 이거 숙소 모션. 안도리스의 신규 스킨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안도리스의 착정 모드 스킨 7월 29일 출시 예정인데 이것도 커스텀 파츠가 적용이 된대요. 벌써부터 너무너무 기대가 되죠. 또 추가된 큰 거 스킨이 너무 많아. 그 다음으로 7월 29일 클루카이 수영복도 출시 예정입니다. 이 스킨은 기본적으로 커스텀 파츠 별도로 적용이 되고요. 거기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상호작용 기능도 있다고 하니까 무조건 구매를 해야겠죠. 나오면 한번 저랑 같이 즐겨봅시다. 클루카이도 근데 이거 안구사처럼 좀 주작하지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미간이 가장 넓었을 때의 모습이거든요. 리니지를 따버린 그 스킨, 여기에 이제 저탱이를 보시고 킹갓전선2의 클루카이 기본 저탱이를 보세요. 저탱이가 계속 커집니다, 여러분. 이번 수영복 저탱이가 가장 맥시멈이 된 것 같고요. 지금까지 출시됐던 모든 스킨들 복각이 진행되고요. 스킨 할인권 증정을 한다고 하니까 중국 서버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지 못한 스킨이 있다 하시면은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나온 게 뭐냐, 이 이벤트는 상당히 조금 재밌는 이벤트예요. 인형 인기투표 이벤트입니다. 와, 우리 킹갓전선2도 드디어 이런 걸 하는구나. 자, 원하는 내가 응원해주고 싶은 인형을 선택하고요. 체력 100억짜리 우중딸을 이제 월드 보스입니다. 얘를 이제 좁힙니다. 잉여 파편을 안 내준 한섭의 분노를 받아라 하고 개같이 패면은 응원봉이라는 아이템을 주고요. 응원봉을 선물해서 인형에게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응원봉 수량을 가지고 두 종류의 순위를 결산합니다. 인형 인기 랭킹을 결산을 하고요.
가장 많은 응원봉을 받은 인형 순위를 매기는데 1등을 하면은 커스텀 파츠가 포함된 신규 스킨과 무기 스킨을 주고요. 2등 신규 스킨과 무기 스킨, 3등 하면은 무기 스킨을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최애 인형이 1등이 될 수 있도록 우중이를 개같이 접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순위 결산은 뭐냐? 지시간 개인 랭킹입니다. 기여도를 순위를 매겨가지고 한정 명함 배경이라던가 칭호, 기타 등등 보상을 준다고 하니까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풀돌을 했다 하시는 분들 여기서 한번 풀돌의 힘을 보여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세트 효과가 공개가 됐습니다. 옵션이 뭐 상당히 흥미로워요. 첫 번째는 쉴드 회복이라는 세트 효과 이름이고요. 쉴드를 보유하고 있으면은 받는 피해 15% 감소, 회복 효과 15% 증가. 두 번째, 근접 전투 전체 피해가 12% 증가, 근접 피해를 주면은 추가로 24% 증가. 세 번째는 전투 알고리즘, 지원 공격, 매복, 반격, 패시브 효과로 발생하는 공격의 피해가 25% 증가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사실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확보칩이라는 이 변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위상타격 쌀먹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적어도 여러가지 세트 효과를 사용하게 만들려면은 부업을 바꿀 수 있는 기능 정도가 있어야 다른 세트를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007 하나 나오기도 힘든 상황이라서 공방치를 007로 바꿔줄 수 있는 뭐 부업 하나 정도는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좀 추가가 돼야지 신규 세트를 파밍을 한다, 그럴 여유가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근접전투 세트 효과는 좋은 게 맞거든요. 문제는 근접 캐릭터가 그냥 병신이게 문제입니다. 이거는 그 세트 효과가 문제가 아니라 근접 캐릭터가 문제예요. 늘 있는 미니게임인데 한 가지 추가된 것이라면은 안구사의 빵댕이를 볼 수가 있는 오토바이 게임 추가가 됐고요. 우리 안구사, 우리 찐따 안구사가 이제 오토바이 타면서 일진이 돼버렸습니다. 완전 무섭죠. 도약키 추가 소식입니다. 7월 3일 페리티아와 기욜카 도약키가 추가가 되고요. 7월 29일 음란유희와 치타 도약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봤을 때 뭐 둘 다 뭐 무난해 보여요. 성능이 나쁘지 않은 친구들이죠. 자, 그 다음으로 최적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감도 최대 레벨이 8에서 9로 상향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인형 자동전투 AI가 개선이 됩니다. 사용하는 스킬 순서를 지정할 수 있거든요. 이게 뭐냐? 자동전투 순서만 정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행동 순서뿐만 정하는 게 아니라 스킬 순서까지 지정이 가능합니다. 1스킬을 쓸지 2스킬을 쓸지 이것도 내가 지정해 줄 수 있다 라는 거고요. 셀렉가차가 7월 8일 내일이죠. 시작이 됩니다. 성능캐들만 쏙쏙 넣어놨어요. 일돌파 해줄 만한 친구들이 꽤 있죠. 자, 그 다음 셀렉 패키지도 판매 예정입니다. 7명 인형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전용 무기도 선택할 수가 있는 아주 아주 좋은 패키지입니다. 라이브 방송 이벤트가 7월 20일에서 7월 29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 비리비리 라이브에서 몇 일 동안 공식 방송을 해요. 이게 작년 12월에 했거든요. 저도 이거 방송을 봤는데 사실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코스플레이 하신 분들 나와가지고 갑자기 막 춤추고 아이템 코드 뿌리고 막 이래요. 공식 방송입니다. 공식 방송.
이번 버전에도 이런 식으로 라이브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소녀전선 1과 소녀전선2 가구 콜라보입니다. 아니 우중아, 다 좋은데 소전2 중섭부터 일단 살리고 하면 안 될까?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아무튼 뭔지 모르겠지만은 소전1과 소전2의 연동으로 가구를 뭐 얻을 수 있는 그런 콜라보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뉴럴 클라우드 소식을 가져오고 싶은데 그 소식이 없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뉴럴 클라우드 소식이 없어. 그 다음 7월 8일에 또 뭐가 있냐, 안구사의 전화 이벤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제 얘기는 하지만은 올해 초에도 왓짱의 전화 이벤트 이런 걸 했어요. 중국에서는 전화를 하면은 이제 캐릭터들 음성이 나와가지고 메시지를 들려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대충 어차피 한국에는 안 팔겠지만은 굿즈들 자랑을 했습니다. 이런 거 대충 판다 라고 하고요. 이 와중에 가방 갖고 싶죠. 피규어를 팔다 NTW 액션 피규어라고 합니다. 배꼽이 아주 이쁘죠. 배꼽에 와랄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소전1 파일로 이것도 아주 굉장한 스킨인데 피규어로 나온다고 하고, 우주가 뉴럴 클라우드 지금 시체팔이 하는 거니? 자, 뉴럴 클라우드 죽여놓고 피규어를 팔아 제끼는 우리의 우중이 운디네와 강우의 피규어 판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 좋은 소식입니다. 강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팬티 벗고 소리를 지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중섭에서 강호가 도약키까지 받았는데도 답이 없거든요. 진짜 답이 없어요. 물론 강호 풀도를 하신 분들은 카오스 흑먼지 때였나, 아무튼 한번 강호가 활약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풀돌 한정이고, 저처럼 이제 명함 삶아가는 사람들은 강호를 도저히 쓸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우리의 강호가 9월 중 스킬 rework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소녀전선2 출시 이후로 최초입니다. 얼마나 답이 없었으면은 아예 스킬을 갈아엎는다고 하는데요. 방송에서 예시로 보여준 것 중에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 나를 구데기 캐릭터로 만든 분노를 받아라 하고 강호가 우중이를 마구 때리는 모습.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쁜 소식! 뉴럴 클라우드 강호의 스킨도 출시 예정입니다. 강호 떡상 확정입니다, 여러분. 왜냐? 아니 지금 강호 스킬 rework고 뭐 정보 나온 것도 없는데 뭐가 떡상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떡상이에요, 님들. 성능은 제가 몰라요. 하지만은 이 뉴럴 클라우드의 강호 스킨을 끼면은 일단은 이 가랭이 벌리고 있는 거 있고요, 빵댕이로 얼굴에다 뭉개주는 게 있거든요. 자, 이거 스킨 끼고 보면은 아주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악회를 열다! 소녀전선 IP 콘서트 개최 예정이라고 하고요. 정확한 일정이라던가 어떤 IP들이 참가하게 될지 아마도 제 생각에는 뭐 소전1, 소전2, 뉴럴 클라우드, 뭐 역붕괴 등등 다 나올 것 같습니다만은 아무튼 음악회를 연다고 합니다. 비행기에다가 wrapping한다는 소리 안 해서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 서버 다른 소식입니다. 우리 엘바의 구사티콘 나왔고요. 쓰담쓰담 해주고, 그 다음에 시무룩한 구사, 우리 행복구사, 캣맘 구사, 표독구사, 행복구사. 자, 그 다음 소식입니다. 킹갓 전선2 비리비리 월드 참가. 건담탄 마일로가 메인을 장식하고 있고요.
왜 마일로가 여기 장식하고 있냐? 그 이유는 바로 1대1 크기 실물 마일로의 건담이 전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7월 10일부터 7월 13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혹시라도 갈 기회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귀여운 명명이의 종이백 부스 방문하면 준다고 하고요. 완전 귀엽죠. 소전2 부스 인증샷을 찍어가지고 보여주면은 뭐 캐릭터 카드 랜덤으로 준다고 하고요. 매일 두 번 코스플레이 행사를 하다 소전2 장패드와 우중 가로치고 비모 가로 닫고 왕판다 사인 준다고 하고요. 사격 미니게임이 있는데 참가하면은 지휘관 복장을 흉내낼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을 준다고 하고요. 기타 등등 여러가지 지금 보시는 것도 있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고 기타 등등 많이 있는데 거기 부스에서 뭐 인증하고 체크인하고 하면은 이런 상품들을 준다 라고 합니다. 돈은 한국에서 벌면서 다른 나라만 챙겨준다는 나쁜 말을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7월 7일 이번 주에 소전 렉카 여러가지 소식들 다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일로 건담 얘기가 사실 그렇긴 해요. 호불호가 갈릴만해. 아니 마일로가 최강의 인형인데 뭔 로봇을 타라고 하는 생각이 저도 들긴 하는데 그럴만한 상황이 있으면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날라다닌다던가 그러면 이제 마일로가 날 순 없잖아요. 그죠? 날 순 없으니까. 아니면 무슨 진짜 고젤 펠트너 마크2 어디 갔어? 이거 얘랑 싸우기 위해서 건담을 탔다. 뭐 그러면 이해가 갈 수도 있죠. 아무튼.